안녕하세요. 물류를 쉽고 빠르게 수출입 기업을 위한 솔루션 여기지입니다. 최근에 빔 프로젝터 관련 문의가 들어왔는데요. 빔 프로젝터 수입 시 HS 코드, 관세율 인증 등을 이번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빔 프로젝터의 HS 코드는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자동자료 처리 기계와 직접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프로젝터 HS 코드 8528.62, 기타 프로젝터 HS 코드 8528.69, 빔 프로젝터 HS 코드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HS 코드 8528.62, 자동자료 처리 기계와 직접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프로젝터, 컴퓨터나 노트북과 직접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프로젝터가 이에 해당합니다. 관세율은 8%입니다. HS 코드 8528.69 기타 프로젝터 자동자료 처리 기계와 직접 연결하여 사용할 수 없는 기타 프로젝터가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빔 프로젝터 KC 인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빔 프로젝터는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따라 안전확인 또는 공급자 적합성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전파법에 따라 적합 등록 또는 적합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프로젝터의 사용 전원에 따라 인증의 종류가 달라지므로 제품 정보를 확인하고 필요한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빔 프로젝터 KC 인증 취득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빔 프로젝터는 전원 방식에 따라 필요한 인증 종류가 다른데요. 교류 전원 프로젝터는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따라 안전확인 대상입니다. 직류 전원 프로젝터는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따라 공급자 적합성 확인 대상입니다. 모든 빔 프로젝터는 전파법에 따라 적합 등록이 필요합니다. 시험기관 선정은 공인시험기관인 KCR에서 전자파 시험과 전기안전시험을 진행합니다. 전자파 시험은 2-3주, 전기안전시험은 8-10주 정도의 소요기간이 필요합니다. 시험 진행 및 인증서 발급은 시험기관에서 제품이 시험 기준에 부합하도록 지원하며 인증서 발급까지 전 과정을 관리합니다. 인증서를 발급받으면 제품에 KC마크를 부착할 수 있습니다. 추가 정보 빔 프로젝터의 해외 인증 방법. 빔 프로젝터를 해외에 수출하려면 해당 국가의 인증도 취득해야 합니다. 주요 해외 인증으로는 CB 인증, CE 마크, FCC 인증 등이 있습니다. 해외 인증 취득을 위해서는 국내 인증 취득 후 추가 시험 및 서류 준비가 필요합니다. 수출, 수입한 경험이 없거나 노하우가 없다면 물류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운송이 끝까지 잘 이루어지는지 믿을 만한 포워딩 업체를 잘 선정하셔야 하는데요. 여기지는 무료로 물류비 견적을 받을 수 있고 첫 수출 수입이더라도 수출 서류 자동 생성, 해외 수출자와의 다이렉트 소통을 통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수입자를 대신하여 수입 업무를 대행해드리고 있어요.